정말 별거 없지만 조회수 556만 회를 기록한 영상이고요. 안녕하세요. PPT피피뤼입니다. 저는 평소에 해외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보는데 해외에서 조회수 700만 회를 기록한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조회수 100만 회 그리고 500만 회를 넘긴 PPT 슬라이드도 같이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물론 이 실습 파일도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로 같이 넣어뒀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따라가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조회수 140만 회를 기록한 이 PPT 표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위에서 이 보시는 그림 넣는 이 형태는 굉장히 단순한데요. 자, 먼저 텍스트 상자를 추가해 주세요. 그리고 이 마이너스 버튼을 12번 입력해 주세요. 폰트는 이 Arial Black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도형 서식, 그리고 텍스트 효과에서 변환, 그리고 물결 아래로를 선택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요. 지금 여기서부터는 상자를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이렇게 적당하게 늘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다음에 전체 블록해 주시고요. 오른쪽 클릭, 다시 도형 서식, 그리고 이거는 지금 텍스트 형식이기 때문에 텍스트 옵션으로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 옵션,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형태로 바뀌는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다운받아 놓은 사진을 삽입해 주시면 이 텍스트 안에 그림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슬라이드 확인해 주시면서 위치 한번 잡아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텍스트 상자를 아래와 같이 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PPT 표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정말 간단하죠? 자, 이렇게 1분 안에 PPT 표지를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조회수 556만 회를 기록한 PPT 슬라이드인데요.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도형에서 육각형 도형을 삽입해 주세요. 삽입하실 때에는 항상 Shift를 누른 상태로 삽입을 해주셔야 도형의 비율을 깨뜨리지 않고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주신 다음에 도형의 윤곽선은 없애주시고요. 컨트롤 Shift 누른 상태로 오른쪽에 도형 하나를 더 복사하겠습니다. 이 간격은 좁을수록 더 이쁘기 때문에 지금처럼 제가 약간 좀 좁혔고요. 다시 오른쪽에 똑같은 간격으로 하나 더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누른 상태로 도형을 다 같이 선택해 주시고 이번엔 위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게 마우스로 하기에 온전히 힘들기 때문에 키보드도 같이 써주시면 쉽게 이렇게 간격을 맞출 수 있고요. 아래에 똑같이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를 축소를 해주실 때 컨트롤 누르신 다음에 마우스 휠 아래로 돌려주시면 되고요. 또는 여기 오른쪽 아래에 확대 축소 칸을 이용해서 이렇게 줄여주셔도 됩니다. 아래 두 줄 똑같이 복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누르신 다음에 아래에 붙여주시고요. 자, 여기서 모두 선택, 도형 서식, 도형 병합에서 통합 눌러주신 다음에 오른쪽 클릭, 도형 서식. 이번에는 도형 옵션으로 들어가셔서 해주셔야 됩니다. 아까는 텍스트 형식이었기 때문에 텍스트 옵션으로 들어갔고요. 이번에는 도형 옵션에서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눌러주시고요. 준비하셨던 사진을 삽입해 주세요. 그럼 사진이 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되어 있는 것을 없애기 위해서 아래에 도형과 함께 회전, 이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왼쪽 여백에 텍스트를 넣어 주시고요. 똑같이 슬라이드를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사진을 위로 살짝 끌어올려 주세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장에 있는 슬라이드를 전환 효과에서 morphing 선택해 주시고요. 기간은 1.2초 정도 설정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슬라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별거 없지만 조회수 556만회를 기록한 영상이고요. 이제 대망의 760만회를 기록한 슬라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슬라이드에 딸기라고 제가 입력을 했는데요. 딸기 사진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사진은 구글에서 PNG 파일로 쉽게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 앞에 이러한 흐릿한 효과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복사를 해주시고요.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방향을 맞추기 위해서 그림 서식에서 회전, 좌우 대칭으로 방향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딸기를 흐릿하게 해줌으로써 약간의 원근감을 나타내 줄 건데요. 이 앞에 있는 딸기를 선택해 주시고 꾸밈 효과, 그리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이 흐리게 효과를 선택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약간 좀 흐려진 정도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조금 더 흐리게 하고 싶다고 하실 때에는 그림 서식에 들어가셔서 오른쪽 클릭, 그림 서식, 그리고 꾸밈 효과에서 이 변경을 한 20 정도로 바꿔주시면 조금 더 아까보다 더 흐릿하게 초점이 맞지 않는 듯한 느낌을 내줄 수가 있습니다. 이 효과를 똑같이 오른쪽 위에 있는 딸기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시프트 V 눌러주시면 이 서식 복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아까와 같은 작업을 거치지 않고 손쉽게 같은 효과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작은 딸기들은 텍스트 뒤로 보내줌으로써 이 슬라이드가 좌우로 있는 2D가 아닌 앞뒤로도 같이 있는 이 3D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이 텍스트 상자를 두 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정렬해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해주시면은 텍스트 앞에 있던 딸기가 텍스트 뒤로 넘어오게끔 3D 입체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정말 PPT에서 많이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를 앞뒤로도 쓰는 방법을 연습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PPT 스킬은 훨씬 더 향상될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동그라미 원을 넣어주시고 윤곽선 없음, 그리고 도형 채우기에서 스포이트로 이 딸기색을 클릭해 주시고 텍스트 선택 맨 앞으로 가져와 주시면 정말 별거 없지만 이런 느낌을 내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게 너무 색이 빨갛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부드러운 가장자리를 통해서 약간 더 얇게 딸 수가 있습니다. 크기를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를 꾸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끝내면 아쉽기 때문에 morphing 효과를 더해줌으로써 슬라이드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더할 건데요. 슬라이드를 복사, 컨트롤 D 눌러주시고요. 첫 번째 슬라이드 다시 들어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요소들을 다 이 슬라이드 밖으로 밀어주세요. 이 딸기는 다 위로 밀 거고요. 이거는 아래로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 선택해 주시고 아까와 같이 전환, morphing 효과, 그리고 1.2초로 설정해 주시면 무려 조회수 760만 회를 기록한 이 슬라이드를 이렇게 손쉽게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실습 파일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더보기란에서 꼭 다운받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 혹시나 뭐 궁금한 게 있다, 더 알고 싶은 게 있다 하실 때에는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주제는 그걸로 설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